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고향 땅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밧단 아람까지 도망을 갔습니다. 그곳에서 아내를 얻고 자녀를 얻고 거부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거부가 되어가는 순간에 과정 속에서 이 외삼촌의 아들들, 자기 처남들이죠. 또 외삼촌, 장인이기도 합니다만 그 얼굴색이 자꾸 변하는 거예요. 야, 네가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나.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떠나야 될 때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떠날 채비를 갖춥니다. 그 떠날 때에 분노나 적개심이나 또 혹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다른 마음, 감정 여기에 의해서 떠나지 않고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따라 떠났고 또 아내와 충분히 상의를 하고 동의를 얻은 다음에 길을 떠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떠나는 여정 과정에서 우여곡절도 많았지만은 야곱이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군대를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곳을 만난 이름을 하나님의 군대라 그래서 마하나임 이렇게 부르게 됐는데, 하나님의 사자 군대를 만나면서 붙여진 이름이죠. 이상한 것은 야곱이 고향 땅을 떠날 때도 하나님이 만나 주셨고 또 돌아올 때도 하나님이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베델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마하나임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떠날 때에는 함께 하시겠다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베델에서 주셨고 돌아올 때는 에서라는 형을 만나야 되는 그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을 보내주신 거죠. 두려움에 휩싸여 무너질 뻔했던 야곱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두려웠는지요? 칠 절에도 야곱이 심히 두려워, 두렵고 답답하여. 십일 절에서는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두 번이나 야곱의 심경을 적어둔 것은 그가 얼마나 두렵고 떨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부분에서 성경학자들은 신앙의 사람이라면, 이제 하나님 앞에 붙잡혀서 사는 사람이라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물리쳐야 되는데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을 물리치지 못하고 불신앙적인 모습을 우리 야곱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 두려움은요 신앙적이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사실 두렵지 않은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다 두렵죠.
에서가 데리고 있는 군대의 막강한 군사력, 야곱은 이미 소문을 듣고 있었을 겁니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고향 소식에 민감한 것이 고향을 떠나 있는 사람들의 본성인데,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도 이 에서가 군대를 잘 키우고 있고 군대의 훈련을 잘 시켜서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는 소문이 야곱이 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에서가 그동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그게 궁금하죠. 근데 이 민첩한 야곱이 그 정보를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 에서의 군대와 부딪히게 되면 우리 가족은 몰살한다. 이런 두려운 떨리는 마음이 그 마음속에 꽉 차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는 하나님의 세심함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왜? 베델과 마하나임의 거리를 좀 보세요. 마하나임과 베델의 거리. 이 베델은 고향 땅을 떠날 때 첫 번째 날 저녁에 잘 때 만나주신 곳이죠. 마하나임은 고향 땅에 돌아올 때 자기의 두려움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야, 이 에서를 만나면 이제 큰일 난다. 이런 두려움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장소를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그 야곱의 형편에 맞게 하나님이 세심하게 위로하시고 약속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두려움 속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심을 본다는 거죠. 시편 기자는 구십오 편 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가 그의 그가 기르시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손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에요. 세례 요한이 태어나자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노래한 시가 누가복음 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육십팔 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돌보심 속에 우리가 거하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이 나를 언제 돌보셨어? 이런 믿음 없는 이야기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늘 돌보시고 지키시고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여러분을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심하게 여러분을 돌보시는 거예요. 우리의 뜻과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 돌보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우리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근데 이 야곱이 굉장히 용의주도한 사람이에요. 두려움에만 휩싸여 있지 않았습니다. 형인 에서를 만나기 전에 만약 전투가 벌어진다면 피해를 최소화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대책을 수립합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제일 먼저 사절단을 보내요. 그리고 에서에게 가서 해야 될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야곱이 잘 얘기해 줍니다. 그게 사 절 오 절이에요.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사절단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와 에서에게 가서 이같이 말해라. 주의 종 야곱이, 에서가 주님이고 나는 종이다라는 거죠. 되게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말이죠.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거기 머물러 있었는데 내가 소, 나귀, 양떼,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 형님 에서에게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을 전해라. 이렇게 은혜 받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한마디로 은혜 받아야 됩니다라고 하는 말을 사절단에게 보내어 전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용서해 주시고 관대하게 처분해 주시고 널리 나를 이해해 달라는 말을 형에게 얘기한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 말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옛날 어른들이 말을 잘 해가지고 천냥 빚을 갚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말도 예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말도 상대방의 마음에 쏙 들도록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셔야지 뭐 말하는 것도 퉁퉁거리고 팅팅거리고 요즘에는 말도 얼마나 험하게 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왕이면 예쁘게. 여러분 예쁘게 생기셨는데 왜 입에서 나오는 말은 예쁘지 않을까요? 예쁜 얼굴처럼 예쁘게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당신들이 또 다 예쁘다는 말에는 또 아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어쨌든 좋습니다. 안 예쁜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약간의 차별의 냄새가 나지만 가족들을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살려두기 위해서 두 떼로 나눕니다. 약간 덜 사랑하는 사람은 앞에다 두고 자기가 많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족은 뒤에다 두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 두 떼로 나누는데 앞에 선 가족들은 좀 기분이 나빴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앞에 한 떼를 치면 뒤에 있는 떼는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두 떼로 나누게 됩니다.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능력을 동원해서 준비하고 그 다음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십일 절 말씀이 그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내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한 다음에 지혜를 얻었는지 묘책을 하나 더 준비합니다. 예물을 준비하는 거죠. 에서를 위해서. 암염소 이백 마리, 순염소 이십 마리, 암양 이백 마리, 순양 이십 마리, 낙타 삼십 마리, 암소 사십 마리, 황소가 열 마리, 암나귀가 이십 마리, 새끼가 이십 마리. 예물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보세요. 암소가 마흔 마리, 사십 마리예요. 암소 한 마리에 요즘에 한 오백만 원 하나요? 오백만 원 하면 사십 마리면 오, 사, 이십, 이억이에요. 그러니까 손도 커. 형한테 주는 예물을 수억 원을 준 거예요. 째째하게 뭐 과일 바구니 하나 갖고 온 게 아니라고요. 그렇게 수억 원의 예물을 준비해서 에서에게 보내는 거죠. 사절을 보내고 용서를 구하고 은혜 받기를 구하고 가족들을 살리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후에는 에서를 위한 예물까지 준비하는 용의주도한 야곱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적을 만날 때 우리는 야곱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이 사절을 보내고 용서를 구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또 사태에 준비하는 자기 준비를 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살 수 있는 적절한 감사 표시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야곱이 행한 이 에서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한 행동들을 쭉 보게 되면, 이걸 정리하면 겸손함이 먼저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 겸손한 사람은, 웃는 사람은 침을 못 뱉어요. 겸손한 사람 앞에서는 누구도 못 이깁니다. 그리고 자기 준비를 해요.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는 거죠. 두 떼로 나누어서 한 가족이라도 살려보겠다. 그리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용의주도한 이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보는 거죠. 여러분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도 각각 다 다른 상황에 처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런데 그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상황 앞에서 혹시 두려운 일이 있거나 혹은 극복해야 될 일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 야곱이 겸손함으로 자기 관리와 준비 그리고 감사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던 이 모습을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 신앙의 승리를 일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삼십이 장에는 그 유명한 얍복강 사건이 일어납니다. 밤새도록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싸워서 이긴 사건이라고 하는데, 야곱의 이름이 지금 이스라엘 국호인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 사건이 이 얍복강 사건이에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데 그 이스라엘이 나라의 국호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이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을 찾아와요. 밤새 하나님의 사자와 야곱이 싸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와 야곱이 싸울 상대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하나님의 사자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당연히 이기죠.
그런데 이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를 안 놔주는 거예요. 끝까지 붙잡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의 사자가 놓아달라고 하니까 축복해달라고 떼를 쓰면서 놓아주지를 않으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축복해주고 이름도 바꾸어주고 떠나면서 야곱의 환도뼈, 허벅지뼈를 때려서 절개됐다. 그리고 아침 해가 떠올랐다. 이게 얍복강에서 있었던 일의 개요입니다. 여기서 저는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를 끝까지 싸우면서 안 놔줬다고 하는 거, 이거 참 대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를 붙잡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강한, 하나님을 향한 강한 붙잡음, 그분을 향해서 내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난 안 됩니다, 이런 강한 끈질김, 이런 것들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그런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한우리교회가 독립문교회였을 당시에 십일월 달에 체육대회를 예일여고에서 하면 공 맞았는데도 끝까지 안 맞았다고 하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독립문교회 학생들이었다, 여학생들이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맞았는데도 끝까지 안 맞았다고 하는 건 뭐예요? 끈질긴 거죠. 이기겠다고 하는 집념이 우리 한우리교회 전통 속에는 흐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신앙인들을 보면 조금 뭐 기도하다가 포기하고 주저앉고 엎어지고 울고 못 살겠다고 하고, 왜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못 살 일이 뭐가 그렇게 많습니까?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세요. 끈질기게 하나님 붙잡고 놓지 마세요. 옛날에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어릴 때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이 끈질긴 야곱을 어떻게 얘기하셨느냐? 동네에 싸움 잘하는 애가 있는데 싸움 못하는 애들 때렸어. 싸움 못하는 애가 두들겨 맞고 난 뒤에 분이 안 풀리니까 매일 그 싸움 잘하는 집 앞에 가, 아이 집 앞에 가가지고 또 싸우자 그러고 또 싸우고 또 싸우자 그러고 또 싸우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싸움 잘하는 아이가 지쳐가지고 네가 이겼다, 이제 오지 마라 이랬던 그 생각이 납니다. 그런 얘기를 비유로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와 야곱이 싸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에요. 그런데 야곱은 이기지는 못해도 내가 하나님의 사자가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난 못 놓겠다, 이런 끈질김이 우리 신앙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승산이 없다고 생각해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끈질기게 달라붙는 이런 신앙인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고 또 우리가 힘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 문제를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자칫 그런 오산을 해요. 오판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을 사시면서 여러분 뜻대로 된 게 도대체 몇 가지가 있습니까? 여러분 뜻대로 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자식도 내 뜻대로 안 돼요. 자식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건 여러분 다 아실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 뜻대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아직도 내 뜻대로 살겠다고 고집하면 그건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똑똑한 야곱이 돈이 있습니다. 자기가 그 돈으로 얼마든지 사백 명 에서 군대와 싸울 수 있는 군인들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또 매달린 거예요. 주님께 우리는 매달려야 됩니다. 그분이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불의한 재판관장과 과부의 비유가 나옵니다. 못된 재판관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뇌물 밝히고 돈 있는 사람 좋아하고 자기 좋을 대로 재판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불의한 재판관이에요. 그런데 돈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는 과부가 매일같이 찾아가서 조르니까 귀찮아서 그 과부의 청을 들어준다는 비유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예요. 여러분, 그 이야기 끝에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고 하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난 뒤에, 잠깐 기도하고 난 뒤에 안 되면 포기하고 주저앉고 울지 마시고 또 일어나서 오뚜기처럼 기도하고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란 말이에요. 다 흐리멍텅해가지고 말이죠. 그러지 마시고, 아셨죠? 눈 똑바로 뜨고 졸게 생겼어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됐는데 지금 우리가 신앙에서 승리해야지. 안 그렇습니까? 우리 문제를 풀어주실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 믿음으로 기도의 자세를 야곱과 같이 그렇게 갖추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야곱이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왔는데 밤새 싸웠다고 말씀드렸죠. 승패가 결정된 거나 다름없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이기게 돼 있는데 이상한 것은 하나님의 사자가 이기질 못했어요. 막상막하 박빙의 승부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말은 야곱이 결사적으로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늘어졌다는 말인데 이기지 못했다는 말이요. 이게 싸워서 이기지 못했다는 말이 아니라 이 히브리 원래 말은 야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콜. 야콜이라는 말이 뭐냐면 끈질기다라는 뜻이에요. 끈질기다. 그러니까 이기지 못함을 보고가 아니라 사실은 이 야곱의 끈질김을 보고 나 가게 해라. 그러니까 축복하세요. 그러니까 축복해주고 이름을 바꿔주고 그리고 환도뼈를 치고 가신 거예요.
이 사건으로 하나님이 야곱을 이긴 사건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낸 사건으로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름을 바꿔줬다라는 말은 뭐냐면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것은 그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것은 하나님이 야곱을 바꾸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야곱에서 이삭, 이스라엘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 중심으로 살면서 남이나 속이고, 음? 거짓말이나 하고 이런 인생이었던 야곱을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야곱으로 바꾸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란 말이죠. 그 존재 자체를 바꾸시기 위해서, 항복을 받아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바뀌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바꿔야 됩니다. 바뀌어야 되는데 신자들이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사람들인데 이 바뀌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를 맡기고 끈질기게 하나님 붙잡을 때 우리가 바뀌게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주인이 돼서 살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으로 바뀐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항복을 받아낸 거죠. 나를 축복하세요. 하나님, 내가 거부이고 나도 살 만큼 살았고 나도 이제 남한테 돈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됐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으면 난 안 됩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래? 네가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말이냐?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됩니다. 그래, 내가 축복한다. 네 이름 이스라엘로 해라. 그리고 허벅지뼈를 쳤다는 거예요. 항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완벽하게 바뀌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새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또 하나, 제가 이십사 절을 읽으면서 아주 의미심장한 문구 하나를 봤습니다. 이 뭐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라는 말입니다. 홀로 남았더니. 지금 하나님을 대면하고 이름이 바뀌기 전에 얍복강가에서 가족들을 먼저 강을 다 건너보내고 난 뒤에 혼자 남았어요. 홀로 남는다는 건요, 제가 혼자 있어 보면 그렇게 썩 유쾌하지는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 어떠세요? 혼자 있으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혼자 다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늘 같이 다니는 사람들이 좋아요. 혼자 다니는 사람들은 몰래 가서 사고 치고 오거든. 홀로 있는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홀로 결정해야 될 일이 참 많이 있어요. 내가 가족들이 있고 내가 성도들이 있고 우리 여전도 회원들, 남전도 회원들이 있고 나를 지도해 주시는 신앙의 멘토가 있어도 내가 결정할 때는 내가 결정해야 될, 내가 홀로 결정해야 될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저도 벌써 뭐 이제 십 년이 다 돼가는데, 아, 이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이게 그 뼈를 다 녹였으니까 수술을 해야 되니까 이거 수술을 해야 되지. 만약에 수술을 안 하면 이게 뇌수막염에 걸리면 이건 약도 없다. 그럼 죽을 수도 있다. 일주일 안에 이게 판명이 나니까 수술할지 안 할지 결정하라 그러더라고요, 의사가. 그래서 제가 거기 오신 장로님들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더니 그 목사님 결정하셔야죠. 그 다음에 남동생이 딱 있는데 남동생에게 물었어요. 야, 철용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형. 그랬더니 형이 결정해야지 그러더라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 모든 것은 누가 결정하느냐면 내가 결정하게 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홀로 살게 돼 있는 것이 우리 인생사인 것 같아요. 죽음도 홀로 맞습니다. 누가 저랑 같이 죽어주지 않아요. 혼자 죽어요. 선택해야 되는 것도 혼자 해야 된다는 것. 근데 성경에 보면 이 홀로 남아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홀로 남아 있었던 사람 중에서 홀로 남은 것 때문에 걱정하던 사람도 있었지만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생각했던 인물들도 있었어요. 홀로 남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누구냐? 대표적인 사람이 그 유명한 선지자 엘리야라는 사람입니다. 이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아세라 목신 섬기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이긴 위대한 선지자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엘리야 그러면 최고의 선지자로 여깁니다. 근데 이 엘리야가 여왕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니까 자기 혼자 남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백성들에게 한탄을 해요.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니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나 된다. 나만 혼자 남았다. 그리고는 호렙산으로 가서 죽기를 자청합니다. 그러니까 이 죽기를 자청했다는 말은 좋게 이야기해서 죽기를 자청, 어, 자청했다는 말이지 자기가 자살하려고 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포자기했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 한탄을 하나님께까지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홀로 남아있는 그 엘리야를 놀라운 사랑과 후의를 경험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구운 떡을 주고 한 병의 물을 주고 여호와의 천사가 어루만져 주시고.
박농구를 보여서 그늘을, 그늘을 만져주시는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야곱도 홀로 남은 후에 하나님을 대면했고 홀로 남은 후에 이름이 바뀌는 새로운 존재가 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홀로 있는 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시고 아들이 안 찾아오고 딸이 안 찾아오는 것 때문에 화내지 마시고, 그래, 내 인생은 혼자 가는 인생, 내가 내가 이렇게 사는 것도 하나님을 더 열심히 대면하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시고 그의 음성을 듣는 시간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그 삼 년 동안 따라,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다 배신하고 떠났어요. 혼자 십자가 지셨습니다. 혼자. 그 십자가에서 혼자 고통을 맛보시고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외롭고 쓸쓸한 거, 그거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요즘 현대인들 중에서 혼자 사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홀로 되신 분들 많아요. 그런데 그 홀로 된 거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이 나에게 이 노년에 허락해 주셨구나. 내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외롭다고 전화해서 울고 너 안 오면 내가 너 가만 안 둔다. 어, 네가 그럴 수 있느냐 이러지 마시고, 아들 딸들 다 바빠요 지금. 지네들도 먹고 살기 힘들어요. 지금 부모님한테 올 시간도 없어요. 지 앞가림할 시간도 없는 걸 어떻게 기도해 주셔야지. 안 온다고 야단치고 성질내고 그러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어요? 이 설교를 저희 어머님도 보실 텐데, 어머님도 혼자 계신데 이 설교를 보고 아, 아들이 안 오겠다는 이야기를 설교 시간에 하는구나 이럴까 봐 약간 염려가 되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 혼자 있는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하나임에 서 있는 야곱을 통해서 두려워하는 야곱에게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보는 거고요. 확신의 기도를 가지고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야곱이 혼자 있을 때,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셔서 그를 바꾸어 주시고 진정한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의 이름도 그의 존재도 새롭게 바꾸어 주셔서 야곱이 야곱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거 하나님 앞에 아뢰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밤이 새도록 박빙의 싸움을 하면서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못 놓겠다고 하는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파인내 전도 축제 기간에 두려워하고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라고, 끝까지 영혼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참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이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이 말씀 전해주시고, 여러분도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겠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못 놓겠습니다. 이런 끈질긴 약홀의 신앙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